팬이 있다고 하면 내가 글을 하나 쓰면 그 전에는 다섯 명 봤었는데 지금은 100명일 때 그렇게 되니다5% 그죠? 100명일 때 다섯 명인데 지금은 기본 세 명밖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좁은 문을 갖고 내 글의 운명이 던져지는 거죠 자 근데 이 문은요 페이스북이 기본적으로 5% 3% 또는 2%를 정했다고 하는 건 평균이에요 평균 다 어, 모든 어, 페이지에 어. 똑같이 일률적으로 정해 어. 드릴 게 어. 아니에요. 아직릴게요 어. 기본적으로 그렇게 정해 놓고 이 페이지의 문은 어떤 사람은 더 좁고 어떤 사람의 페이지의 기본 도달률의 문은 더 넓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인게이지 지수라고 하는 원리인데 이건 뭐냐면 따라서 인터액션 그 네, 상호작용에 의한 점수를 가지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그 임실군청을 얘기했는데 이 친구는 한번 반응을 하고 재반응을 시켰다고 했죠 이 재반응을 통해서 점수가 곱하기 2 또는 곱하기 3을 이룬 거예요 인게이지 지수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는 좋아요 팬 수가 2천명 밖에 되지 않지만, 이 인게이지 문은 반을 활짝 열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도달 수를 보면, 반을 1,000명을 도달, 1 0명 이상한테 도달이 가는 그런 작용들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리즘은 몰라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게 뭐냐면, 인게이지를 통한 내 도달률 지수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측정을 할수 없지만 내페이지의 인게이지 지수가 어떻게 됐다고 하는 것 정도에 대한 분석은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느냐 하면 인터넷 상호작용 그다음에 따른 해북사리, 해북사리. 그다음에 해북사리 뭐라고 했어요? 손가락질. 손가락질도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 페이스북이 그 인게이지 지수를 점수 내는 방법이라고 해요. 결국은 이 모든 조댓공의 수치와 그다음에 모든 것에다가 이 토탈 횟수를 나눠요. 그러니까 여러분, 팬수 큰게 좋겠어요? 작은 게 좋겠어요? 작을수록 인게이지 지수가 좋아요. 여러분, 그 100만 명팬 페이지와 몇만 명 페이지의 활성도를 보면 팬수가 100만 명이니까 몇십 배 이상 더 좋을 것 같죠? 그쵸? 근데 아니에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좋아요 팬 크기에 비해서 큰 페이지들의 반응 지수가 더 낮다는 거 아세요? 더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측정하고 있는 방법 때문이고, 어. 여기도 보세요. 좋아요 수가 만 2만 명일 때 인게이지 지수가 0 2군데 50만에서 100만 명, 100만 팬을 거들이면 인게이지 지수가 0.11% 밖에 안 돼요. 더 낮아지는 역현상이 이루어지고 있죠 바로 이게 페이지에서인게이지 지수가 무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북지기신데 여러분들이 팬수 몇만 명 몇십만 명 몇백만 명을 부러워하지 마라 지금 내가 있는 팬 수를 갖고 충실하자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팬 수와 함께 인게이지 인터액션 해복 사이에 충실하자는 거예요. 요즘에 그 페이지를 만들어서 돈 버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 시장이 난리가 났어요. 막 CJ 이런 대기업들이 큰 쇼핑몰들이 들어왔고 페이지들 다 사가요. 큰 곳수록 사가요. 몇 백만 원, 몇 천만 원 주고 다 끌고 모고 으 있어요. 제가 그거 보고 뭐라고 한지 아세요? 미친 것들. 페이지를 이해를 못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돈만 타고 그냥 다 끌고 와아고 페이지를 살 수가 없어요. 페이지를 키워서 하는 애들이 다 주머니에다 움켜지고 아주 베팅해서 요새 대박 났어요. 그러니까 대기업들 때문에 페이지 운영하는 친구들이 아주 대박 났어요. 그거 언제부터 그랬습니까? 12월부터 작년. 12월대요? 작년 12월까지. 아니 한, 좀 만들면 되는데 그거 가지고. 근데 큰걸 만들려면 시간이 걸려. 그렇죠. 10만, 20만, 30만. 대기업 체면상 10만, 20만, 30만, 40만은 있어야 되니까 그냥 막 돈으로다가 그시간을 아, 사고 돈으로 페이지를 살려고 하니까. 거래량 어, 사는구나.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여러분들 페이지는 다못 봤지만 여러분들 페이지를 보니까 몇백에서몇 첩밖에 안 돼. 요 10만, 20만, 30만 얘기하면 여러분들 페이지 다때렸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께 제가 진짜 말씀드립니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페이지를 키워 나가고 한 단계 한 단계 인게이지 지수 문을 열어 가고 팬들과 소통하고 팬들과의 팬심을 단합시키는 이 방법이 여러분들이 정말 정확하게 하고 있는 방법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몇만, 뭐 몇십만, 몇백만에 기죽지 말고, 기죽지 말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페이지를 관리하는, 또 키우는, 또 팬들을 만들어가는 그 일에 대해서 충실하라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그거를 제가 아까 우리 조건석 교수님이 정말로 좋은 사례들을 다이아몬드 같은 사례들을 준걸 모르시죠? 알아요? 못 알아요? 네. 못 들어서 그모 거예요? 확실히 청국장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알아요? 아, 진짜 좋은 거 같아요 우리 조건석 교수님이요 했던 사례들 중에서 천원에 음료수 하나에 좋아요 하나를 사잖아요 그쵸? 사다 고 표현이 좀 그런데 어쩌나 펜을 모으잖아요 이펜이요 희가 막힌 펜이 이거 같이 더 좋은 펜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작업하면 제가 200원, 300원에 해주는데 이것보다도 더 좋은 펜 없어요. 아까 우리 교수님 그펜한 사람의 가치가 몇 달러라고 했죠? 170 달러? 170 달러 이상입니다. 너무 싸게 매긴 거예요. 홈 페이지 회원보다 20명의 가치가 있다. 예, 진짜 그 정도 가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페이스북 페이지 운영자들이 미국 통계인데 이건 미국 통계에요 여러분들은 다 이렇게 안할 거라고 믿어요 고객들이 댓글 담가에 대해서 95% 응대를 안 한대요 미국 얘기에요 여러분들 다 하고 계시죠? 그렇죠? 아, 여러분들 페이지에 고객들이 댓글 담가에 대해서 다 하고 계시죠? 이건 미국 통계니까 미국의 그폐북지기들이 자기 회사 페이지에 응대율이 95%나 이러면 안 돼요. 아까 임칠군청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 뭐예요? 100%다 응대를 하고 있었다는 거지. 이게 저 친구의 파워예요. 저 친구의 페이지의 힘이 거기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강의안을 다운받으면 꼭 읽어보세요. 응대를 한 페이지와 응대를 하지 않은 페이지의 결과물입니다. 시간이 없어, 요거 설명 안 드리고 여러분들 다운받아 보세요. 자, 제가 좀 전에 드린 말씀이 있어요. 큰 페이지. 많은 좋아요 수를 부러워하지 마요 여러분들이 지금 키우는 과정에 충실하라고 하면서 우리 조건섭 교수님이 보여줬던 그 사례들은 다이아몬드보다도 귀한 사례라고 제가 왜 말씀을 드렸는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다 따라하세요. 조태공조태공조때공조채리조채리 저랑 만나면 이건 하셔야 돼요. 아, 근데 다들 무슨 오늘 꿀 먹고 왔어요 다입들이안 떨어져. 자 조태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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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채리, 조채리, 조채리. 조태공, 조채리가 페이스북 페이지의 핵심입니다. 조태공, 조채리가 페이스북 페이지 핵심이에요. 자 조태공 네트워크 조채리 네트워크를 가면요 여러분들 페이지가 기가막기게다 젖어요. 기가 막히게 응집력이 생겨요. 기가 막히게 건강한 페이지로다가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제가 그 아름 네트워크라고 지금 하고 있는 작업들이에요. 요새 원장들이 까져갖고 말들안 안들어 들어가고 진도가 안 나가서 제 속이 터지는데 자, 여기 그 아름 네트워크 본사 페이지하고 각 헤어샵 지점 페이지를요. 조때콩 네트워크로 다 원장들, 그리고 샵 직원들을 연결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면, 대표님이나 원장님이 글을 딱 올리면, 이 사람들한테 다알림이 가는 연결을 제가 다 시켜버렸어요. 했더니, 조댓공 훈련을 시켰더니, 딱 좋아요 댓글, 공유는 골라가면서, 좋아요 댓글이 빵빵빵 올라가요. 좋아요 빵빵빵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대표님도 그렇고 서로 내가 글을 쓰니까 반응해주는 사람들로 인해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는 것은 너무나도 재밌고 즐거워하는 그런 사태들이 벌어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글을 올렸는데 누구도 반응을 안 해주면 야 이거 내가 해야 돼? 내가 이 폐국직이 계속 이 짓을 해야 돼? 그럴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직원들을 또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이 존댓국 네트워크로 다 훈련을 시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올린 글에 대해서 기본 기본으로 좋아요 댓글이 몇 개가 생기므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페이지에 활성화의 생기가 돋아요 생명력이 돋아버려요. 제가 그 교육할 때 하는 게 뭐냐면 따라하세요. 반응 없는 글은 반응 없는 글은 크게 좀 해봐요. 반응 없는 글은 반응 없는 글은 죽음의 기분이 넘치고 이 넘치고 반응 있는 글은 반응 있는 글은 생명이 넘친다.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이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그런 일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전 직원들이 조태공하고 전체 샵들에서 오는 사람들에게 조체리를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샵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우리 조건정 교수님 이 했을 때 좋아요를 누르면 음료수 하나, 좋아요를 누르면 천원. 이거를 저는 더 넘쳐서 따라하세요. 조체리. 제... 조 체리가 뭔가 따라서 좋아요, 좋아요. 체크인, 체크인, 리뷰. 리뷰. 이세 가지를 하면 당신들이 서비스를 줘라. 이거를 매장에다 붙여놓고 헤어샵에서는 여자분들이 머리 하는데 오래 걸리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걸 다 받아내면 이게 최고의 효과를. 자, 좋아요가 뭐예요? 좋아요를 하면 좋아요. 그샵 페이지에 좋아요 펜이 하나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체크인을 하면 그 체크인한 고객님의 패친들에게 이 샵의 소식이 다 알려집니다. 그 다음에 리뷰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음식 먹으러 갔는데 인테리어가 멋있는 식당이 있는데 딱 들어가려도 손님이 하나도 없어. 그럼 뒤돌아. 근데 허름한 식당이야. 거기를 딱 봤더니 손님들이 줄을 서있어. 그러면 배고파도 우리가 줄을 서는 게? 우리들의 신이에요. 마찬가지로, 긍정의 리뷰가 잔뜩 쌓여있으면, 우리 여성분들이 그 헤어샵을 선택하는 선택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페이지를 요번에, 예도록이면 지자체, 관공소, 그리고 또 회사 페이지 있는 분들만 오라고 했던 이유가 있어요. 저는 페이스북을 하면서 여러 가지 대상들을 구분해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꿈을 꾸고 있고 가장 기대를 하고 있고 제가 가장 많이 줄수 있는 선물 대상들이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들이에요. 아까 우리 조건석 교수님이 준 것들이 다 저랑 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제가 조건석 교수님을 여기에 세워갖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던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숫자를 급격하게 키우는 비법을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팬들로 빡빡빡 채우고 팬심으로 압축시켜서 여러분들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 방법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서 여러분들을 불러오시라고 여러분들만 오시라고 제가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자. 제가 준비한 것은 여러 가지, 여기까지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여러분들의 페이지로 팬들을, 타겟들을 응집시켜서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로다가 교육 일정을 제가 보여드렸어요. 첫째로, 오프라인 매장을 갖고 계신 분. 오프라인 매장. 예. 오프라인 매장을 갖고 계신 분은 14일 교육에 꼭좀 오세요 14일 교육에 오셔서 같이 저랑 컨설팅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다 세팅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제 강의는 공개 강의는 많이 하지만 이 유료 강의는 적은 분들이 올수록 좋아요 그러면 같이 여러분들의 사업을 다 분석을 해갖고 여러분들 제가 다 진단을 해주고 여러분들에게 맞게 세팅까지 해드리는 교육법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요번에 추석이, 아, 구정이, 구정이 하루 껴가지고 건너 뛰었어요. 28일날 가장은 온라인 쇼핑몰 갖고 계신 분손 들어보세요. 온라인 쇼핑몰. 예. 저분은 두개다 드네. 온라인도 있어요? 예. 두번 들어도 돼요. 제 강의는 한번돈 내고 듣고두 번까지 들어요. 아, 요번에 찐득이 같은 사람들 봤어요. 여기 우리, 여기 송 대표님은 세상에 한번돈 내고 세번돈 듣고 오는 일마다 다 와. 제 팬이에요. 팬이 되셨어요. 다음 시간 저는 그래요. 한번제 강의 유료 듣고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또 다음 유료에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28일날은 전국구 대상으로 페이지를 운영하시고 특히 온라인 쇼핑몰을 갖고 계신 분은 반드시 들으세요. 그때도 제가 일일이 컨설팅을 하고 다 세팅을 해드리는 그 작업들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 관계상 다 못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맛보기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줄수 있는 게 이런 거다 하는 것 정도만 보여드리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진짜로 페이스북으로 내 사업, 내 페이지를 한번 성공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은 유료로 좀 들으셔가지고 좀 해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그 설문지가 있어요. 자, 제가 저도 강의 끝다면다 유료 강의를 듣든지 안 듣든지 전화를 드려가지고 제가 좀 상담을 좀 개별적으로 해드리는 편이니까 여러분들이 네. 오늘 들으시고 아, 그 뭐. 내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떤 마케팅을 아유. 한다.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고 강의 승기도 남겨주시고 교육 언제쯤 들을 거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제가 전화드려서 상담을 좀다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제가 요번에 그 할복을 운영하시는 분들 서로 좀 네트워크를 하고 그렇게 좀 할까 싶어가지고 어 지금 생각보다 많이 오셔고 어떻게 해야 될지는 좀 고민인데 여러분들 그 전화번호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서 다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서로 정보도 교환하시고 또 그렇게 할수 있는 방을 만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어 40분이 됐으니까 한 20분 정도 시간이 남았어요. 자, 제가 이제 너무 말을 떠들어서 힘들어요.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이렇게 페이지를 운영했더니 잘 됐더라 하시는 분좀 사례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를 운영하면서 조금 정말로 궁금했다 하는 거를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여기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네, 저 원래 페이스 저는 저 페이스북에 좀잘 모르거든요. 예. 근데 페이스북은 사실 개인용으로 이제 페이스북을 이용하는데 예. 예. 개인용으로 네. 개인용하고 이제 페이지하고 예. 그 양쪽을 쓰고 싶은데 예. 한 이메일 을 가지고 하면 이 개인용 페이스북에 옆으로 빠지는 거죠? 이그 예, 개인 계정으로 페이지를 만들고 운영하는 거니까. 이메일 하나만 있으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분리해가지고, 이메일 분리해가지고 사용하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페이지는 베이스는 비즈니스고, 개인 페이스북은 개인적, 개인적인 거니까, 분리했었으면 보안도 잘될거 아닙니까? 아니, 페이지는 운영자가 있어야 돼요. 운영자가 없으면 미아가. 아니, 운영자가, 이, 물론 있어야 되겠지만, 운영자가 없으면 일이 안 돌아가죠. 예. 누구든지 운영이 있어야 되는데, 저 이야기는, 그걸 분리한다는 얘기죠. 하루에 1, 예. 안 하루에 어, 2, 거기는 광고를 이렇게 이안수1명2 0명 늘었다고 하 거는 컨텐츠에 파워가 있어요. 컨텐츠에 힘을 기르고 나중에 광고에 힘을 빌리세요그계는 없어요. 컨텐츠의 반응에 따라서 그때그때 그때 달라요. 근데, 지금 광고들 려서 1,000명, 2,000명 늘었다 얼마 썼어요? 2 0만원그 정도다. <laughs> 근데 너무 돈뭐 의지하지 말고, 조금 컨텐츠.